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돼지갈비찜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재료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돼지갈비 저는 오늘 일 점 이 킬로그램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안에 들어갈 야채는 무, 당근, 감자, 양파를 넣어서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리고 양념장 만들 재료인 양파하고 배 갈아 놓은 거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먼저 돼지갈비를 손질하셔가지고 끓는 물에다 한번 삶아낼 거예요. 그래서 돼지갈비 먼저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기는 먹기 좋은 크기로 등분하시고 기름기 제거하신 다음에 이렇게 찬물에 담궈서 한 시간 정도 핏물을 빼주시면 됩니다. 이제 고기를 데칠 거예요. 그래서 집에 월계수잎이나 통후추 있으시면 찬물부터 넣으셔가지고 물을 끓이시고, 아니면 청주를 넣으셔도 되는데 청주는 물 끓이셔가지고 한 두 스푼 정도 넣으셔서 그 물에다가 고기 핏물 빼놓으신 거를 넣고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삶아내도록 할게요. 물이 끓으면 고기 넣으신 다음에 칠 분, 팔 분 정도 삶아내시고요. 그 다음에 고기는 건지셔서 찬물에다가 한두 번 정도 세척해 주시면 됩니다. 갈비를 삶아 놓으셨으면 이제 안에 들어가는 야채를 손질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당근은 반 개 정도 준비했고요. 네, 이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큼직하게 잘라주신 다음에 반 정도로 다시 반으로 나눠주세요. 그래서 야채는 나중에 익으면 좀 부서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모서리를 살짝 깎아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음은 이제 감자를 잘라보도록 할게요. 감자도 좀 큼직하게 이렇게 해서 좀 큰 거라서 저는 한 팔 등분 정도 해보도록 할게요. 감자도 이렇게 등분하셔가지고 좀 모서리 부서지는 거 싫으시면 이렇게 좀 모서리를 둥글둥글하게 깎아내시면 될 것 같아요. 하셔서 무도 모서리 좀 둥글둥글하게 이렇게 깎아내서 준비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양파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파는 반으로 나누신 다음에 길이대로 삼 등분 정도 하시고요. 다시 반으로 더 잘라서 이렇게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해서 야채 손질은 네, 끝났고요. 이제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. 양념장은 아까 우리 배하고 양파 갈아 놓은 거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 넣으시고요. 여기에다가 간장, 물엿, 맛술 또는 미림, 청주 넣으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참기름, 후추, 생강은 즙으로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가루로 준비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설탕까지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양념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이렇게 해서 양념장이 준비가 됐어요. 그래서 우리 아까 삶아 놓으신 갈비에다가 양념장을 어, 반 정도만 먼저 넣으셔가지고 좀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재워 놓도록 할게요. 찜을 올려보도록 할게요. 갈비 이제 재워 놓으신 거 저는 삼십 분 정도 됐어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물 사백 밀리리터 정도 물을 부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양념장 아까 우리 남겨놓으신 거 있죠? 그거를 반 정도만 더 넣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한번 우선 좀 섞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뚜껑을 덮으셔서 익혀보도록 할게요. 돼지갈비찜은 이렇게 팔팔 끓으면 중간불로 줄이셔가지고 오 분 정도, 오 분 정도 더 끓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오 분 끓이셨으면 여기에다가 감자하고 양, 감자하고 무하고 당근을 먼저 넣어보도록 할게요. 양파는 거의 마지막 단계에 넣어줄 거예요. 넣으셨으면 중간불 정도로 해서 야채가 익을 때까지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이제 야채 넣고 한 이십 분 정도 더 끓였어요. 그래서 국물이 지금 한 뭐 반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. 이때 간을 보신 다음에 너무 싱거우면 아까 남겨놓은 양념장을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, 저는 간을 봤더니 적당히 괜찮은 것 같아서 양념장 남은 거는 다 넣지는 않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때 양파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한 오 분 정도만 더 끓여보도록 할게요.
양파 넣고 오 분 정도 더 끓여서 이렇게 맛있는 돼지갈비찜이 완성이 됐어요. 그래서 그릇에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.